네, 화면이 안 나온다는 비디오폰을 보내주셨습니다. 자체가 아예 안 나오기 때문에 문 열림이라든지 얼굴을 보고 통화를 하고 비상벨을 누를 수 없는 그런 고장 증상이 되겠습니다. 저는 수리를 마치고 이제 전기를 꽂아서 부팅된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화면 자체 터치식이거나 또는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사운드 제공되고요. 이제 나머지 연결 뒤에 안전하게 하시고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각종 메뉴들이 또 카메라들이 올라오는 게 있으니까 연결 잘 하시고 안전하게 편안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제품을 보내실 때는 고장 증상 어떻게 안 되는 내용하고 그 다음에 연락처가 가끔 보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송장에 가려서 또는 별표도 있어 가지고 알 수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연락처를 문자나 메시지를 좀 남겨주시고요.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고적으로 전원부 이쪽에 있는 아답터, 새까맣게 되어 있는 걸 아답터라고 하는데, 이쪽에 아답터가 같이 따로 별개로 되어져 있는 경우 그때는 아답터도 같이 좀 포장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